그거 아리 하시면 아리바이 아리바이?
어, 아리바이 맛있겠다.
아리브라는 어때? 아리브라.
아리 그거는 그런 조합은 없긴 해요.
아, 제 중도 공포가 있습니다.
어, 없는 말이긴 해요. 아리브라는.
어, 없는 말인가?
아펠브라는 어때요?
네?
아펠브라.
아펠브라는.
야, 이것도 자존심 있거든요.
뭐야?
이 중에서는
저 뭐야? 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어이없어.
이 사람이 아니 원픽이야.
허세범님.
아, 역시.
오,
아, 뭐야?
아, 수동이네. 네, 저 결정했습니다.
두 분 뽑아주시면 됩니다.
풍월량 삐부 뽑겠습니다.
와.
어, 바로 이렇게?
어. 자, 이어서 다저님도 좀 뽑아주시죠.
머싸님이요.
아,
나 유차례 유차례.
아, 팀 선정은 끝났고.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났는데? 나머지는 진짜 왜 없어 이름이?
거의 올라가긴 하는 거 맞죠?
진영 선택이. 자, 일단
거기 서씨가 맞네.
네. 울프 만족스러워? 좀 짜치는데?
아, 너무, 너무 만족스러워. 이 맛이지.
의도된 거였다는 거. 아, 우당탕탕.
다들 룬 완료죠?
응.
걔 텔 맞죠 둘 다?
네.
점멸 F 맞죠?
네.
<laughs> 이게 오히려 짜친느라 더 긴장되는 것 같아.
맞아.
더 이상 아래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더 아래로 갈고.
나 이거 롤내전 이렇게 거창하게 하는 거 처음이야.
맞아. 그러니까 이거 이 아니 근데 이런 경기를 해설을 한다고?
그러니까 나 너무 그래서 더 긴장돼.
그러니까요.
타이밍이 아름답습니다.
음.
그럼 여기서라도 선행.
어, 글로 가면?
어, 글로 어?
어, 전멸?
이를 쓰고 반대로 페이크다.
우와.
나 일로 갈 줄 알았지?
야, 이거 페이커야?
나는 이쪽으로 할 건데.
와.
이야.
이야.
심리전 뭐예요?
창의적이에요.
네. 자, 여기 머싸 다시 한번 레이드 왔습니다.
자. 자, 이거.
자, 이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세긴 모데카이저가 세긴 하거든요. 하지만 잘 피하고.
어, 잘 피했네요.
자, 전면 빠지고.
와.
눈이 갔다.
됐어 됐어 됐어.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영태핑 빼야 돼.
어, 바로 스킨 빠지. 바로 스킨 빠지.
어, 영태핑 오, 휴.
nice nice nice. 어 다행이다.
밥은 이 몸이 맡겠다고.
진짜 든든하다.
반반은 나에게 맡기라고.
진짜 든든하다. 절대 뚫리지 않는구나.
미드 밀었어요.
전 어? 이걸
또 던져요?
시공?
시공? 우와!
자, 어, 지금 리산드라 갔고요.
들어왔어.
궁 쓰고요.
멈춰줬고.
이게 뭐야?
이 연계 뭐야?
이걸
아니, 연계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 당신들 누구야?
나이스!
나이스. 그대로 미드 밀어. 그대로.
어, 밀어 밀어 밀어. 우후!
이거 이대로 끝내버리나요?
끝나겠는데요?
일단은 타워 밀게. 어.
괜찮아. 타워만 쳐. 타워만.
에.
옆에 사람 죽어도 타워만 쳐. 옆에 사람 죽어도 타워만 쳐.
타워 맞죠? 타워 맞죠?
살있지 맞아.
죽여 죽여.
살아야지.
아니 이게 바로 운영이야. 아 무서웠는데 별거 아니었네 진짜. 긴장된다. 갑자기 또 초기화됨.
<laughs> 다시 긴장돼.
어 다시 긴장됐어.
한 판 이겼으니까 좀 침착하게 해요. 저도 되니까.
네.
자친다니까 삼 대 영으로 이겨버리기.
오 미드도 딜교가 살짝.
내전에 와드 시켜요, 와드 시켜야죠.
오,
아, 이거 잘 피했어요. 궁 두 개 뺐어요.
네.
궁 뺐어요. 이거 세주아니 궁. 직수궁이랑.
결국 풀템 나오면 템카는 여섯 개거든요.
음. 자 그런데
오 이거
죽나요?
어, 설마 죽겠는데?
어, 이거를 아, 이거 풍월이야.
천사긴 한데.
우와, 그 끌어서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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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애쉬 가야죠, 애쉬 가야죠.
애쉬 와서 W 맞췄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W, W 맞췄고. 어, 그런데
드르륵 드르륵.
어, 잡았고.
어, 사냥 본능. 카이사가 와서
카이사가 왔어요. 카이사가 왔어요.
아 여기 견뎌냈고.
야,
시너지가 야, 팀
탬탬버린.
Nice! Triple kill이야!
고마유니 맞네, 고마유니.
아니 이거 합류가 또 미쳤는데?
아 근데 지금 미드 신드라 삐부 선수도 한 번도 안 죽고 너무 안정적으로 어렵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카이사, 신드라, 레나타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 게임에서 완전 주인공입니다. 신드라도.
음. 자, 염리형 아, 어, 좀 빨리긴 하는데?
들어가서
빨리긴 하는데?
그럼 한 명씩.
어, 빨리긴 하는데?
한 명씩.
아,
안 되는 건?
아이구야, 터지는 거 봐.
예, 안 되는군요.
와, 펑펑 터진다.
자, 뻥! 자, 세 번째 브레스.
아, 집에서 한번 싸워보는데.
모데.
여기서 마지막
어, 근데 이제 트로들이 이기는데.
아,
이제 싸울만한데.
이기는데.
아, 장로만 없었어도.
아, 장로 차이. 자, 이렇게 두 번 세트도 팀 탬탬버린이 경기를 잡아내면서 이 세트 승리 가져갑니다.
지지.
스코어 이 대 영.
와, 신드라 딜 오늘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와, 신드라
그니까.
미쳤다 그냥.
아니.
대철.
와, 어, 뭐야 <laughs> 저기.
어, 여기서 싸우고 있었네?
아 여기서.
아, 이거 원래 애초에 여기 아까부터 싸우고 있었던 거야? 일기토 하고 있었구나. 어, 지금 삐부님 뭐 남았어요?
저 원래 백스 갈리오 아리 약간 에이피 위주로 하거든요.
아, 아리 페이커 스킨 있어요?
네, 있어요. 아, 해야겠다.
아,
해야겠다.
그거 아리 하시면 아리바이, 아리바이?
어, 아리바이 맛있겠다.
아리바이 좋아요.
아리브라는 어때? 아리브라.
아리
그거는 그런 조합은 없긴 해요.
아, 제 궁도 공포가 있습니다.
어, 없는 말이긴 해요, 아리브라는.
아, 없는 말인가? 아, 말이 좀 이상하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펠브라는 어때요?
네?
아펠브라.
안 되고.
어, 아이고 뭐야 아까 전에
스킨 와 미쳤다.
이게 바로 오십만 원짜리야. 갸갸갸. 와 여기서 이걸 했네.
못 참지. 그거 한번 영, 영 해주세요. 영.
이거요?
어 나왔다 나왔다. 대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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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우리 이겼다. 대상형의 가오 받음.
후.
아리님 집 가는 모션 보여주세요.
아 네네네네. 이거거든.
월드컵 네
와 이쁘다.
그만 그만 집 간다 그냥. 보다가 집 가는 사람 많아.
아 그러니까 이러면 집 갈 뻔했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거 다음 판 가면 절대 안 되겠어 지금. 다들 일 픽이 아니라 점점 본 실력이 나오고 있어. 나 카직스라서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네. 어 세라핀 조심. 잡아도 되겠다 아리가.
어 못 맞췄어. 어 하나도 못 맞췄어.
안 될 듯.
어 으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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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맞아. 나 있어.
아이고. 아 내가 매혹을 못 맞춰가지고. 잠시만.
정말 괜히 했네. 궁 하나 더 있는데.
아 근데 아 내가 내가 너무 욕심냈다. 어, 어, 어 잠깐만.
아이고야.
아, 아이고.
정말.
지금 가면 안 되긴 함.
어 잠깐만.
어 물렸다 물렸다. 어 나이스 이거 한번 걸어도 돼?
그러면 저 그냥 계속 top 밀게요. 저 한 개 안 해요?
이거, 이거 잡아. 이거 마누라도 잡아도 돼.
한 개 안 해요?
어머 나 돈이 안 줬어.
어 저거 온다 온다.
아 그래 이거 빨리 밀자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나 top 밀어.
그래 이거 밀어 이거.
나이스 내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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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못 가게만 해봐 못 가게만.
밀어 밀어.
나이스.
나 지금
자 들어 들어 자 자 자 자 자 자.
아니 철거 속도 미쳤네. 아니.
지. 자 그럼 승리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 준비됐죠 인터뷰?
가자.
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삐부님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삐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승리 축하드립니다.
야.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잘해요?
진짜 폼이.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정말요? 아, 저 진짜 맨날 브론즈에만 박혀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제가 그 좀 잘 나왔나요?
네.
아니 뭐 어떻게 된 건지 캐리가 됐나요?
너무 잘했어요. 신드라판.
아시잖아요. 솔직히 신드라판 캐리한 거 아시죠?
진짜로.
아 근데 그거는 좀 저의 인생 역대급이긴 해서 씨에스도 오늘따라 좀 잘 먹게 되고.
아
팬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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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브론즈 우승했습니다. 우후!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셔서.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다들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맞아요.
아 너무
근데 고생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이틀 했는데.
끝내서 죄송합니다.
네.